우리나라 큰 스님들의 삶을 통해서 수행의 길을 되돌아봅니다. 지대방 산책 시간. 오늘도 선원일기의 저자이자 서울 상도동 보문사 주지로 계시는 지범 스님 모셨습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 시간 길상사가 세워진 과정에 대해서 지난번에 이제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그랬어요.
네, 법정 스님과 길상사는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소중한 인연인데요. 당시 창건법회에 대한 말씀부터 좀 여쭐까요?
하다가 그때 잠깐 하다가 끝났는데 오늘 시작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십사일 성북동 길상사 창건법회는 종교의 벽을 넘어 천주교, 원불교 등 많은 성직자들이 참여를 했죠.
네. 네네.
특히 이제 김수환 추기경님이 오셔가지고 직접 오셔가지고 자리를 빛내줬지요. 이날 법정 스님께서는 인사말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저는 길상사가 가난한 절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풍요 속에는 사람이 병들기 쉽지만 맑은 가난은 우리에게 마음의 평화를 이루게 하고 올바른, 올바른 정신을 지니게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맑은 가난.
예.
네.
길상사는 불자들뿐만 아니라 누구나 드나들면서 마음의 평안과 지혜를 나누는 맑고 향기로운 도량이 되기를 염원하고 발언했어요. 이날 법정스님께서는 길, 김영한 할머니에게 길상하라는 법명을 내려주고 직접 목에다가 염주를 걸어주셨죠.
걸어주셨죠? 네.
감동적이죠.
네.
그래서 이제 그 길상하 보살님은 그날 많은 대중 앞에서 감격의 인사말을 했어요. 저는 길상하 보살님 얘기입니다. 저는 재 많은 여자입니다. 불교는 잘 모르지만 저기 팔각정은 젊은 여인들이 옷을 갈아입었던 곳입니다. 제 소원은 저곳에서 저곳에서 맑고 장엄한 범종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입니다. 감, 감격이 이런 말씀했어요. 그 후 이 년 뒤에 길상하 보살님은 나 죽으면 눈 많이 나리는 날 길상사 도량에 뿌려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팔십삼 세 나이로 세상을 하직을 했죠.
참 아름다운 이 수행도량을 우리 대중들에게 보시하고 가셨는데요.
예. 예, 길상화 보살님께서는 이게 사십구 재 때, 길상화 보살님 사십구 재 때 법정 스님께서 오두막에서 직접 오셔가지고 사십구 재 법문을 했어요.
정말. 네.
예, 법문 내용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한 생애를 두고, 한 생애를 두고 사는 법을 배우듯이 죽는 법도 배워야 합니다. 길상화 영가께서는 사십구 재의 인연을 통해 생과 사를 새롭게 음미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거듭 명심하기 바랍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시작이다.
사실을 잊지 말아요. 이게 죽음은 끝이 아니고 새로운 삶의 시작이다. 이 사실을 잊지 말라고 감동적인 법문을 했죠.
네. 법정 스님께서는 참 평소에도 무주상보시를 직접 실천하신 모습으로도 네.
그렇죠. 이제 법정스님은 평소에 당신에게 들어온 재물이나 돈이 보이면 그때그때 필요한 곳, 필요한 사람에게 선뜻 내놓았죠. 평소 이런 말씀을 가끔 하셨어요. 법문에도. 우주 선물에는 임자가 따로 없다. 우린 그것들이 제 갈 길을 찾아가도록 안내하는 관리인 뿐이다.
네.
왼손에 하는 일을 오른손도 모르게 무주상 보시를 해야 하며 법정스님은 평소 그렇게 평생을 실천하고 사셨죠. 그래가지고 법정스님께서는 정작 당신이 병안이 깊어졌을 때 돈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절에서 돈을 빌려다가 치료를 하셨고 서둘러 그 돈을 갚았다고 그래요. 이게 본인에게 들어오는 많은 재물이나 보시를 그때그때 필요한 사람에게 무주상 보시를 했는데 본인이 장작 병이 깊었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래서 절에서 빌려서 그것을 가지고 치료를 하고 나중에 이렇게 갚았다고 그래요.
네, 그런 정말 맑은 가난, 청빈한 삶을 몸소 실천하셨던 법정 스님께서는 또 글로써도 뭐 수필이나 경전 번역서 등을 통해서 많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음. 음. 그렇죠. 불교 성전 그 서문에 나옵니다. 동국역전에서 나온 건데요. 법정 스님께서는 부처님은 신앙의 대상이 아니고 길잡이라고 했어요. 대장경 안에서 샅샅이 가려내어 한정된 지면에 옮기는 작업은 실로 산을 헐어 금을 캐기보단도 더 어려운 일이라고 하면서 회고하시면서 불교 용어에 익숙, 익숙하지 않는 일반 독자들에게 저항 없이 읽혀야 한다는 것이 이 성전을 내는, 이 성전을 만든 염원이고 발원이라고 했어요.
네.
그러니까 불교 성전을 만든다는 것은 큰 산을 깨가지고 금을 찾는 것보다도 어렵다는 거예요.
어렵다. 네.
그것을 일반 독자에게 쉽게 전해주는 것이 불교 성전의
의미.
의미다.
네, 네.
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그리고 법정 스님께서는 글쓰기는 생각을 채 걸리는, 생각을, 글쓰기라는 것은 생각을 채 걸리는 일이다. 글쓰기는 나를 찾아가는 기도나 다름없다. 글을 쓰다 보면 생각이 다듬어지고 틀림없는 목소리를 낼 수가 있지만은 말은 책임을 못 지고 삼천 퍼센트 날아갈 수가 있다고 했어요. 법정 스님께서는 강의나 법문할 때 보면은 언제나 원고지를 보면서 설법하는 모습을 우리가 눈이 봐왔잖아요. 그러니까 설법이나 강의할 때도 본인이 직접 써가지고 원고지를 보면서 했어요. 그냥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네.
그래서 글쓰기는 생각을 채 걸리는, 생각을 더듬는 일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법정스님께서는 자비심이 부처님이다. 법정스님은 틈날 때마다 자비심이 부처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군가가 부처님이 어디서 왔냐고 묻는다면 부처님은 자비심에서 왔다고 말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그리고 또 법정스님은 사람이 사랑과 자비심을 사람에게만 베풀어지는 것으로 그친다면, 사랑과 자비가 사람에게 베푸는 것으로 그친다면 그것은 고귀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사람뿐만 아니라, 네.
사람이 아닌 미미한 생물까지도 그 사랑과 자비심이 나누어져 져야 한다고 했어요. 모든 살아있는 생명을 죽이지 않겠다는 불교 계율 하나만이라도, 하나만이라도 내가 불교도가 된 것이 고맙고 다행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사람한테만 사랑과 자비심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미미한 생물까지도, 그렇지 뭐 그것이 사랑과 자비심이 미치한다고 그랬어요.
네, 우주 만물에 다. 네.
그래서 계율, 살생을 안 할 수 있는 불교 계율 한 가지만 해도 불교가 된 것이, 불교도가 된 것이, 수행자가 된 것이 가슴이 뿌듯하다고 했어요.
그런 스님들의 많은 가르침이 지금도 맑고 향기롭게를 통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음. 네, 그렇죠.
네, 스님.
맑고향기롭게 운동은 이제 지상에 많이 보도됐기 때문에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 삼월 이십육일 날 양교동 구룡사에서 첫 출발을 시작했잖아요. 그때 법정스님은 이렇게 법문을 하셨어요. 맑고향기롭게 운동은 상징이 연꽃이어서 불교 운동으로 오해하는 분도 더러 있지만 순수한 시민운동으로 이어져야, 이어져야 한다고 했어요.
네.
불교 신자뿐만 아니라 이웃 종교인도 기꺼이 맑고향기롭게 운동에 동참하고 있잖아요. 그래 정해진 회비가 없고 회비를 내지 않아도 몸으로 남, 나눔을 함께하고 맑고향기롭게 운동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정해진 회비가 없고, 제가 뭐 맑고향기롭게 운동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은 이렇게 책에 나온 걸 보면은 정해진 회비가 없고 또 회비를 내지 않아도 몸으로, 몸으로 가서 봉사하고 보시면은 맑고향기롭게 운동에 아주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거나 다름없다고 법정 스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 맑고 향기롭게 운동으로 소년, 소녀 가장 장학금과 양로원 급식, 노숙자 급식, 걸식아동 돕기, 꽃밭 만들기, 세상과 마음과 자연을 맑고 향기롭게 가꾸는 일을 묵묵히 소리 없이 계속 하고 있잖아요. 법정스님 비록 떠났지만은 그 일은 맑고 향기롭게 회원들이 소리 없이 말이 없이 자비스럽게 지금 실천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스님께서 주셨던 많은 말씀 중에 앞서서 우주의 선물을 고르게 나누는 길은 제갈 길을 찾아가도록 하는 것이다 라는 예, 그 인용을 해주셨잖아요.
음. 예. 음.
법정 스님의 말씀은 참 마음에 와 닿는데요.
음.
길상사 창건 십일 주년 기념법회 지난 이천팔 년이었습니다.
예.
법정 스님께서 맑고 향기롭게 운동에 대해서 법문을 주셨는데 그 가운데 한 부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도록 하겠죠. 예. 갑시다.
에, 맑고 향기롭게 근본 도량이라는 말을 어, 들을 때마다 어, 저는 몸과 마음에 어떤 전율 같은 것을 느낍니다. 과연 제 자신이 맑고 향기롭게 살고 있는가를 스스로 어, 묻게 됩니다. 에, 맑음은 개인의 청정을 뜻하고 향기로움은 그 청정의 어, 사회적인 메아리입니다. 에, 제 자신이 과연 그렇게 청정하고 또 그 청정의 어, 울림이 사회적으로 널리 전하고 있는지 늘 의문이 됩니다. 에, 맑고 향기롭게라는 이 말은 이 도량이 존속하는 한 이 도량과 인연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인 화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법정 스님의 생전 육성 법문 전해드렸습니다. 길상사 창건 십일 주년 기념법회에서 주신 말씀이셨는데요. 지난 칠월부터 지금 법정 스님의 삶과 가르침을 지범 스님께서 쭉 전달하고 계신데 스님의 사상을 조금 정리해서 짚고 넘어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현대 한국 불교 입장에서 법정스님의 불교관이 무엇이냐.
네.
어, 법정스님의 최대 공로는, 공로와 업적은 불교를 우리에게 알기 쉽고 친근하게 대중불교로, 국민불교로 만들었다는 데 있다. 역경사업과 팔권의 경적, 경전 번역을 직접 번역해서 알기 쉽고 읽기 쉽고 이렇게, 해, 이렇게 했을 뿐만 아니라 이십여 권의 수필집을 통해서 어려운 시기에 국민의 영혼을 깨우는 메아리로 국민의 가슴속에 지금까지도 큰 울림으로 다가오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법정스님은 법문을 설할 때, 법문을 설할 때 법구경, 사십이 장경, 초기경전을 많이 사-, 인용했고, 그리고 특히 대승경전 중에서는 화엄경을 자주 설했어요.
네.
그리고 불교 수행, 수행에는 두 가지 길이 있다. 하나는 지혜의 길이고 다른 하나는 자비의 길이다. 지혜는 자기 형, 지혜는 자기 형성의 길이라. 깨달음의 길이고, 자비는 이웃에게 보살핌과 사랑의 길이라. 이건 바로 중생제도 아닙니까? 우리가 불교가 목표로 한 게 상구보리 하중생을 법정스님께서는 하나는 지혜의 길이고 깨달음의 길이니까 또 하나는 자비의 길이다.
아, 네.
지혜는 자기, 자기 형성의 길이고 자비는 이웃에게 보살핌과 사랑의 길이다. 이렇게 멋지게 표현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참선하고 기도한 일도 중요하지만, 그렇지만 일상적인 접촉, 일상적인 삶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을 밝혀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법정스님의 수행관은, 법정스님의 수행관은 우리가 조속으로 기도하다 보면은 그 기도 속에는 참회와 기도가 함께한다.
네.
기도는 참회하고 반성하며 자기 자신과 만나는 고리롯한 자신만의 시간이다. 그래서 법정스님은 내가 아는 만큼 실천하지 못하고 산다면 아는 것은 대단한 것이 아니다. 많이 안다는 것은 많이 분별하고 있다는 것이다. 적게 알면서도 많이 실천할 수 있어야 한다. 법정스님은 수행자는 종교 자체에도 얽매이지 말고 매 순간 그 진리를 일상에서 실현해야 한다고 했어요. 삶에서 실현해야 한다고. 모든 것은 본래 무인물이다. 마음을 내려놓고 욕심을 줄이고 적은 것에 만족하며 모든 것에 감사하는, 감사한 삶을 살 때 비로소 마음의 문이 열려 영혼의 메아리가 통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영혼의 메아리가 통할 것이라고 강조하셨죠.
아, 스님의 지금 법정 스님에 대한 말씀을 들으시고 많은 분들께서 지금 문자 동참을 하고 계시는데 특히나 자비성 불자님께서요.
아, 그렇습니까?
길상사에서 법정 스님 떠나시던 날 한없이 울던 생각이 납니다. 오늘 다시 지범 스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맑고 향기롭게를 실천하며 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아, 법정 스님의 육성 들으니까 더 그립네요 라고 말씀을 주셨고요. 또 법정 스님의 청빈한 삶을 들으니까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이렇게 좋은 말씀 전해주시는 지범 스님 존경합니다 라고 박순선 불자님께서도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법정 스님의 말씀을 듣다 보면은 깊은 울림이 있을 뿐만 아니라 늘 실천하셨다는 점에서 더더욱 감동하고 존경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지대방 산책 이 시간 서울 상도동 보문사 주지로 계시는 지범 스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